이번에는 일반적인 컨벤셔널 데드리프트와 역도에서의 클린 데드리프트와의 자세적인 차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역도를 좋아하시거나 역도를 연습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겁니다. 그러면 데드리프트의 차이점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일반적인 컨벤셔널 데드리프트와 클린 데드리프트의 가장 큰 차이점은 바로 바벨의 목적지에 있습니다. 일반적인 컨벤셔널 데드리프트는 바벨을 들고 일어서는, 끝까지 일어선 것이 목적인데, 클린 데드리프트, 역도식 데드리프트는 바벨을 어깨까지 올리는 것이 목표입니다. 그래서 바벨의 위치가 허벅지까지 오느냐, 이 쇄골 높이까지 오느냐에 대한 차이라서 바벨의 목적지가 다르기 때문에 시작, 셋업 자세도 크게 다르게 됩니다. 그래서 이 동작들의 차이점에 대해서 몇 가지 설명드릴 텐데, 첫 번째는 자세를 세팅하는 방식, 두 번째는 동작에서의 차이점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인 컨벤셔널 데드리프트는 하체 힘을 잘 쓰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바벨의 세팅을 할 때 내가 다리 힘을 잘 쓸 수 있고 최대한 무겁게 들 수 있는 자세로 발 위치를 세팅하고, 손 같은 경우에도 손이 넓어지는 것보다 좁아지는 게 조금 더 상체를 일으켜서 세울 수 있기 때문에 리프팅 측면에서 힘쓰기 훨씬 유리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하체 힘을 쓰기 좋은 발 너비, 발 각도를 좁게 설정하고 손은 무릎에 방해되지 않을 정도로 최대한 붙여서 세팅합니다. 그래서 발을 좁게 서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손도 좁게 위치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유리한 셋업 자세가 되고, 일반적인 데드리프트는 이렇게 하체 힘을 잘 써서 무게를 무겁게 들기 위한 측면에 초점을 맞춥니다. 그럼 클린 데드리프트는 어떤 점이 다르냐? 일단 클린 데드리프트는 바벨을 위로 올려야 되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것은 손 너비가 내가 이렇게 바벨을 받았을 때 쇄골에 안정적으로 그리고 빠르게 올릴 수 있는 위치로 손 너비를 잡아야 됩니다. 그래서 팔이 위로 올라왔을 때 편안한 너비를 기억하시고 그 위치 그대로 팔을 세팅하게 됩니다. 이 상태로 팔을 세팅한 상태에서 발은 좁게 잡아도 되고 넓게 잡아도 되지만 너무 넓어지게 되는 경우에는 하체 힘을 쓰기 불리하다, 힘의 방향이 대각선이다, 그래서 불리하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제 생각에는 크게 중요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왜냐면 사람마다 스쿼트를 해도 어떤 사람은 발 보폭이 좁은 게 힘을 더 쓰기 편하고 어떤 사람은 넓은 게 힘을 더 쓰기 편하기 때문에 손 너비는 내가 바벨을 위쪽으로 빠르게 받고 어깨를 편하게 쓸 수 있는 너비로 설정을 해두시고, 발 같은 경우에는 그냥 내가 힘을 쓰기 좋은 상태로 너비를 맞추시면 되는데, 중요한 것은 이 클린 데드리프트는 힘을 이끌어가는 것이 사두, 대퇴 사두 위주이기 때문에 무릎이 약간 벌어진 외회전 상태를 유지해서 힙을 쓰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외회전이 걸려있는 것을 만들기 위해서 무릎을 약간 벌린 상태. 그래서 발 너비는 내가 그냥 이 임팩트를 주기 편한 너비로 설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선 이 자세의 세팅에 대해서만 먼저 정리를 해드리면, 일반적인 컨벤셔널 데드리프트는 완전히 하체 힘을 많이 쓰기 위한 자세, 그 중에서도 약간의 햄스트링을 더 쓰게 됩니다. 그래서 그냥 기준은 발, 내가 힘을 쓰기 좋은 발 너비를 먼저 설정하고 팔은 그거에 맞게끔 최대한 붙여서 길게 쓸 수 있는 자세를 세팅합니다. 그래서 다리가 먼저인 거고, 클린 데드리프트 같은 경우에는 팔이 이 쇄골까지 빠르게 쳐질 수 있는, 편하게 쳐질 수 있는 너비를 먼저 설정하시고 손 너비를 세팅하신 후에 다리는 내가 대퇴사두 위주로 힘을 끌어갈 수 있기 편한 그 너비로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일반 데드리프트와 클린 데드리프트의 힘쓰는 방식에서의 동작 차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데드리프트는 바벨을 들었을 때 바벨의 위치가 허벅지 높이까지만 올라오기 때문에 힘을 쓸 때 이 후면 사슬을 이용해서 쓰게 되고 골반의 움직임이 앞으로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바벨의 움직임을 보면은 내가 만약에 이 바벨을 튕겼을 때 이렇게 앞으로 날아가는 것처럼 후면을, 햄스트링을 조금 더 많이 사용해서 바벨을 움직이게 됩니다. 근데 클린 데드리프트는 바벨의 움직임이 위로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후면 사슬보다는 조금 더 전면을 많이 써서 바벨을 위로 띄우는 형식으로 동작을 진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클린 데드리프트 같은 경우에는 바벨이 약간 이렇게 위로 올라가야 되고, 그래서 전면 쪽으로 힘을 걸어두고 동작을 진행해야 합니다. 그래서 전면 쪽으로 조금 더 힘을 써야 되는데, 이러한 동작의 차이가 나타나는 이유는 바로 골반의 움직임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골반의 움직임이 앞으로 가느냐 위로 가느냐의 차이에 따라서 힘을 쓰는 동작도 달라지는데, 이때 가장 큰 차이를 만드는 것이 바로 무릎의 움직임입니다.
일반 데드리프트는 그냥 몸을 쭉 펴서 쓰면 되는데, 클린 데드리프트 같은 경우에는 바벨이 무릎 위로 올라왔을 때 무릎을 살짝 구부리는 knee bend, 무릎 굽힘 동작이 있어야 됩니다. 이걸 점프로 비유를 드리면, 내가 점프를 위로 뛰기 위해서는 상체가 구부러졌다가 상체가 세워지면서 점프를 위로 뛰어서 힘을 위로 전달해야 되는데, 일반 데드리프트처럼 동작을 하게 되면 골반을 뒤로 뺐다가 골반이 앞으로 가면서 점프를 앞으로 뛰게 되는 것과 유사합니다. 그래서 힘 전달을 위로 하기 위해서는 숙여졌다가 무릎이 구부러지면서 위로 뛰는, 그래서 점프를 위로 뛰는 동작과 비슷해서 knee bend라는 동작을 쓰게 됩니다. 이 knee bend 동작이 들어가는 구간이 클린 데드리프트에서 바벨이 무릎 위로 올라가는 순간 상체를 세우면서 무릎을 집어넣는, 상체를 세우면서 무릎을 집어넣는 동작이 나오게 됩니다. 이 과정, 이 knee bend 과정에서 힘의 사용이 사두 쪽으로 옮겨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건 힘의 흐름에 따른 순서인데, 내가 처음부터 햄스트링에 힘을 많이 걸고 있는데 갑자기 대퇴사두로 넘어가는 것보다 애초에 힘을 대퇴사두에 걸어두고 이어받는 것이 힘을 모아주고 신장성 근력을 추가하는 면에서는 훨씬 더 유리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클린 데드리프트를 잘못 연습해서 일반적인 데드리프트처럼 연습하시는 분들한테 가장 많이 나타나는 특징인데, 일반적인 데드리프트처럼 햄스트링으로 받다가 대퇴사두로 넘어가면서 점프를 앞으로 뛰게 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하는 실수에 대해서 예시를 보여드리면 이렇게 점프를 앞으로 뛰게 됩니다. 이렇게 점프를 앞으로 뛰게 되는 것은 엉덩이, 골반을 앞으로 이렇게 보내면서 치기 때문인데, 그러니까 내 힘의 방향이 뒤로 빠졌다가 앞으로 치면서 점프를 앞으로 뛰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되시는 게 아니라 힘을 대퇴사두에 걸기 위해서 엉덩이를 약간 낮춘 세팅, 마치 스쿼트 하듯이 세팅해서 대퇴사두의 긴장을 만들어 놓고 이 긴장을 유지한 상태에서 리프팅을 하면 모양은 엉덩이가 약간 뜨는 것처럼 나타날 수는 있어도 힘의 시작이 대퇴사두였기 때문에 이 전면으로 힘을 끌고 가면서 임팩트를 전달해 줄 수 있는 동작으로 연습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일반 데드리프트와 클린 데드리프트의 바벨이 튕기는 방향의 차이를 보여드리면, 일반 데드리프트는 이렇게 바벨을 앞으로 앞으로 밀어내게 됩니다. 근데 클린 데드리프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위로 바벨을 이렇게 위로 띄우는 힘을 쓰게 됩니다. 그래서 영상으로 방금 보셨다시피 마지막 끝 부분에서 힘을 어느 정도까지 쓰느냐에 대한 문제인데, 일반적인 데드리프트를 하실 때는 바벨을 잡고 끝까지 일어서는, 그러니까 엉덩이를 다 쥐어짜는 방식으로 동작을 진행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바벨을 끝까지 밀어내는. 근데 만약에 클린 데드리프트를 연습하실 때는 엉덩이를 쥐어짜시면 안 되고 여기까지만, 데드리프트만 하실 때는 여기까지만, 이런 식으로 상체가 완전히 열리지 않게끔 동작을 연습해 주시면 됩니다. 왜냐면 엉덩이를 다 쥐어짜면 이게 힘을 쓰는 방식이 무릎을 집어넣어서 상체를 세워야 되는데 그냥 상체만 까져버리고 골반이 위로 가는 게 아닌 앞으로 튕겨지는 방식으로 잘못 연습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알려드린 내용을 총 정리해드리면, 일반적인 컨벤셔널 데드리프트와 역도식 클린 데드리프트는 시작부터 바벨의 목적지가 다릅니다. 바벨을 허벅지 위치까지만 드느냐, 바벨을 위로 올려서 쇄골 높이까지 받느냐에 대한 차이라서 동작을 구성하는 요인도 전혀 다르게 됩니다. 그래서 일반 데드리프트는 바벨을 무겁게 들기 위해서 후면 사슬을 훨씬 더 많이 사용하는 동작이 맞고, 상체가 숙여진 상태에서 햄스트링에 힘을 걸고 후면 사슬로 일어나면 됩니다. 근데 클린 데드리프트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데드리프트 동작에서 무릎을 집어넣어 힘을 위로 상승시키는 동작이 있기 때문에 힘을 대퇴사두 전면 쪽에다 긴장을 거는 것이 맞고, 그래서 역도를 하시는 분들이 셋업 자세를 엉덩이를 더 많이 낮춰서 긴장을 걸어둔 상태로 동작을 진행하는 모습도 볼 수 있게 됩니다. 이게 똑같은 상체 각도를 만들더라도 햄스트링으로 걸고 만드느냐, 사두 쪽에다 힘을 모아서 만드느냐에 대한 차이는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단순히 해부학적인 자세가 똑같다고 힘을 똑같이 쓰고 있는 게 아니다 라는 것까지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클린 데드리프트가 헷갈리셨던 분들은 이 영상 보시면서 연습해 보시면 아마 훨씬 더 정확하게 역도식 클린 데드리프트를 연습하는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